코끼리와 버릇없는 아기, 엘프리다 비퐁글, 레이먼드 브릭스 그림, 우순교 옮김, 보림. 옛날 옛날에 코끼리 한 마리가 살았어요. 어느 날 코끼리는 길을 가다가 버릇없는 아기를 만났어요. 코끼리가 버릇없는 아기에게 말했죠. 태워줄까요? 버릇없는 아기가 대답했죠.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버릇없는 아기를 살짝 집어 등에 달랑 태우고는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둘은 곧 아이스크림 장수를 만났어요. 코끼리가 물었죠. 아이스크림 먹을래요? 버릇없는 아기가 대답했죠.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아기 하나 나 하나 아이스크림 두 개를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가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그 다음엔 고깃간에 갔어요. 고기파이 먹을래요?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아기 하나 나 하나 고기파이 두 개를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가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다음에는 햄버거 가게로 갔어요. 감자튀김 먹을래요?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아기 조금 나 조금 감자튀김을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다음에는 과자 가게로 갔어요. 초콜릿 과자 먹을래요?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아기 하나 나 하나 초콜릿 과자 두 개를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과자 가게 아저씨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
다음에는 사탕 가게로 갔어요. 막대 사탕 먹을래요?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어겨너 너허너 막대 사탕 두 개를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과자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사탕 가게 아주머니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다음에는 과일 장수한테 갔어요. 사과 먹을래요? 응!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어겨너 너허너 사과 두 개를 살짝 집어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과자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사탕 가게 아주머니, 그 뒤에 과일 장수 아저씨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그러다가 코끼리가 버릇없는 아기에게 말했죠. 넌 한 번도 네라고 하지 않았지. 그리고 나서 코끼리가 다시 한번 말했어요. 넌 한 번도 네라고 하지 않았어. 그리고는 길 한복판에 쿵 주저앉았고요. 버릇없는 아기는 떼구르르르 콩 굴러떨어졌지요. 그랬더니 아이스크림 장수, 고깃간 아저씨, 빵집 아저씨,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과자 가게 아저씨, 사탕 가게 아주머니, 과일 장수 아저씨도 쿵쾅 콰다다당 캑! 그때 코끼리가 말했죠. 저엔 한 번도 네 라고 하지 않았어요. 그러자 아이스크림 장수, 고깃간 아저씨, 빵집 아저씨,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과자 가게 아저씨, 사탕 가게 아주머니, 과일 장수 아저씨도 벌떡벌떡 일어나 큰 소리로 말했죠. 뭐야? 한 번도 네라고 하지 않았다고? 그러자 버릇없는 아기가 말했어요. 그래서 코끼리는 기다란 코를 쭉 뻗어 버릇없는 아기를 살짝 집어 등에 달랑 태우고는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과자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사탕 가게 아주머니, 그 뒤에 과일 장수 아저씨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
버릇없는 아기의 엄마가 쭉 둘러보고 말했어요. 모두들 간식 드시러 오셨어요? 그러자 모두 소리 모아 대답했죠. 네!
네.
그리고는 다 같이 집으로 들어가 따뜻한 차와 맛있는 팬케이크를 먹었답니다. 그리고 나서 코끼리는 쿵쾅쿵쾅 쿵쾅쿵쾅 달려갔어요. 그 뒤에 아이스크림 장수, 그 뒤에 고깃간 아저씨, 그 뒤에 빵집 아저씨, 그 뒤에 햄버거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과자 가게 아저씨, 그 뒤에 사탕 가게 아주머니, 그 뒤에 과일 장수 아저씨가 우당탕탕 우당탕탕 쫓아갔고요. 그리고 버릇없는 아기는 새근새근 잠이 들었죠.